하찮은 계약직 인턴 주제에 최대리 성과를 뺏으려고 해.
뺨을 후려치는데요. 무슨 일일까요? 삼십 분 전.
오늘 우수사원에게 삼억짜리 포르쉐가 상이라니 김대리 너무 부럽네.
만년그룹 우수사원 시상식 현장.
저건 내 거지. 이번 해양그룹 계약을 삼천억 성사했잖아.
역시 우리 지혜야. 포르쉐까지 받다니 정말 대단해.
자기야, 이건 당연한 결과지.
최고급 슈퍼카 상품이 등장하는데 그런데 이때 예상치 못한 인물이 등장합니다.
잠깐만요, 대리님. 해양그룹 계약은 제가 따냈잖아요. 해양그룹 계약서 검토부터 프레젠테이션까지 모두 제가 했어요. 여기 계약서 보세요.
너 지금 정신이 나갔어? 계약직 인턴 주제에 삼천억짜리 계약을 내가 따냈다고.
너 정말 미쳤구나. 여기가 어디라고 와.
아니요. 제가 한 일에 대한 정당한 대가를 요구하는 거예요.
말도 안 되는 소리를 처하고 있어. 너 같은 가난뱅이가 인턴이 무슨 계약을 따내.
맞아, 당장 꺼져. 재수 없으니깐 보기만 해도 역겨워.
뺨을 때리는데요.
경비, 이 년 당장 끌어내.
제발 이러지 마세요.
무릎 꿇려.
이때 등장한 최경호 이사.
여기서 무슨 소동이야?
이사님, 해양그룹 계약은 제가 밤새서 따냈습니다. 그걸 최 대리님이 뺏어갔어요.
그게 정말이야?
정말입니다. 증거도 다 있어요.
이사가 갑자기 뺨을 때리는데요.
계약직 인턴 주제에 삼천억짜리 계약을 따냈다고 지나가는 개가 웃겠다.
아빠, 전현 정신 나갔어.
감히 내 딸 성과를 가로채.
최대리 아빠가 임원이었네요.
맞습니다, 이사님.
정말 억울해요.
웃기고 자빠졌네. 누가 네 말을 믿어.
야, 이서연, 지금 당장 무릎 꿇고 사과해. 안 그러면 이 회사에서 발도 못 붙일 줄 알아.
주변 직원들은 이사 눈치를 보면서 지켜만 보고 있네요.
여기서 널 도와줄 사람은 아무도 없어. 봤지? 안 되겠다. 다시는 회사에 얼씬 못하게 해야겠어. 더워 보인다. 셔츠 벗겨.
제발 도와주세요. 이러지 마요.
인턴에게 못쓸 짓을 하는데요.
사장 다음으로 내가 여기 결정권자야. 내가 아무리 떠들어도 소용없어.
아니요, 다 고발하겠습니다.
건방지게 우리 사내 변호사가 다 대응할 거니까 고발해봐.
그때 김상무가 등장하고
최대리 축하해요. 이번 삼천억 정말 수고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상무님.
저 여자는 왜 바닥에 누워 있어요?
아, 김상무님, 마침 잘 오셨네요. 저 인턴이 우리 지혜 성과를 가로챘다고 난동이 피우네요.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고 있어서 혼내주고 있었습니다.
인턴 얼굴을 본 김상무 표정이 변하는데 상무가 연속 뺨따구를 때리는데요. 무슨 일일까요? 다음 편이 궁금하시면 좋아요와 구독.